30대 남자 환자분이시고요. 수염 재배치를 받으셨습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당시에 코 밑에 있는 수염이 중간중간에 비어 있고 수염과 턱을 잇는 이런 옆에 부분 라인이 살짝 아쉬움을 호소하셨어요. 그리고 옆에 라인도 조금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이 명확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은 총 해서 한 400개 정도를 옮겨 심으셨는데요. 보통 우리가 수염을 가지고 채취를 할 때 체모 이식도 마찬가지지만 턱선 아래쪽에 있는 수염을 씁니다. 그 이유는 수염을 채취하게 되면 작은 점 형태로 흉터가 남을 수가 있는데 턱선 아래쪽은 사실은 거의 티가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턱선 아래쪽을 이용을 하는데 턱선 아래쪽에 있는 수염을 한 400개 정도 뽑아서 코 밑과 옆에 라인 그리고 턱선 라인을 살짝 교정하셨던 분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진은 불과 한 2주 정도밖에 안 되는 사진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라인이 빈 곳이 없고 조금 더 자연스럽고 풍성한 수염을 가지실 수 있는 거죠.